그냥 먹으라고.
아까 거 저장 안 됐나 봐. 다시 사진 찍어, 얘들아.
아까 하나 저장 안 했다고?
동영상 찍은 거 저장 안 됐나 봐. 아람이도 왔고 덤디도 왔고 앞에도 옆에서 찍으니까 너무. 예, 송문이도 왔고 미지도 왔고 사랑이도 왔고 민정이도 왔고. 조용하네. <laughs> 자, 쭉 한번 다르게 찍어봐. 아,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. <laughs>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.
없는 사람.
나.
네 개.
어, 찍을 거야?
그냥 여유 다섯 개 달라고 하는 사람.
이거 걸어, 이렇게 양쪽으로 막 걸어주게.
여기 하나 있다.
나도 자세히 나왔어? 나도 자세히 나왔어? 자세히 나왔어? 턱 잡지 말고 빨리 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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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. 싫어. 정지 정지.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.
지금?
어.
대박인데? 짱인데? 지 안 나온다고.
<laughs>